먼저 이 추운 날씨에도 지금 두꺼운 옷들을 입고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내, 내빈 그 군수님하고 서승현 과장님께도 감사를 드리고요. 어, 저희가 생각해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한 곳을 모니터링하면서 활동을 할 수 있었다는 건 저에게 큰 영광이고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삼 년 동안 어, 해남천을 위해서, 해남천의 환경보존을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습니다. 이엠 흑공 던지기를 했고 이엠 활성액을 뿌리고 악취를 제거하기 위해서 많은 일을 했는데, 어, 며칠 전에 여기에 꽃을 심을 때 지나가시는 어떤 분이 말씀을 이렇게 하셨어요. 여러분들이 죽은 길을 살렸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, 그 말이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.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천이십일 년은, 어, 이천이십일 년보다 지금은 엄청나게 많은 산책객들이 지금 이 여기 산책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산책로를 이용하면서 허브 저기에 심어놓은 체리세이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끽하면서 다니십니다. 그때 그 꽃들을 심는 과정들은 사실은 그렇게 쉬운 일들은 아니었었어요. 굉장히 힘들고 좀 이 일을 왜 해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지만, 그런 것들이 지나가시는 어떤 분 한 분이 하신 말씀, 여러분이, 여러분들이 죽은 길을 살리고 있습니다 라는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 삼 년 동안 했던 그런 저희의 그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지금 해남천은 몇 명이 살리는 것이 아니에요. 여러분 모두가, 해남천을 이용하고 계시는 여러분 모두가 해남천을 살리고 해남천이 해남에 어쩌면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이 해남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고천항까지 연결되는 해남천을 우리가 좀, 음, 계속 계속 그 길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다. 앞뒤로 밖에서 그려놨는데 이쪽으로 앞에 와야지.
감사합니다.
오.